요한복음 1장 43절부터 51절까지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이튿날 예수께서 갈릴리로 나가려 하시다가 빌립을 만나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빌립은 안드레와 베드로와 한 동네 벳새다 사람이라. 빌립이 나다나엘을 찾아 이르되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 이를 우리가 만났으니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니라. 나다나엘이 이르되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빌립이 이르되 와서 보라 하니라. 예수께서 나다나엘이 자기에게 오는 것을 보시고 그를 가리켜 이르되 보라, 이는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나다나엘이 이르되 어떻게 나를 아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에 내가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을 때에 보았노라. 나다나엘이 대답하되 랍비여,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오 당신은 이스라엘의 임금이로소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너를 무화과 나무 아래에서 보았다 함으로 믿느냐? 이보다 더 큰 일을 보리라. 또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 하시니라. 오늘은 좋은 이웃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은 변함이 없으시고 후회가 없으신 분이시다. 두 번 고백합시다. 시작. 하나님은 변함이 없으시고 후회가 없으신 분이시다. 하나님은 변함이 없으시고 후회가 없으신 분이시다. 민수기 23장 19절에 하신 말씀입니다. 그는 인생이 아니시니 시건치 아니하시고 후회가 없으시며 말씀하신 바를 반드시 행하신 분이시다. 하나님의 속성입니다. 우리는 사실 그렇지 못하죠. 말에 실수가 많고 또 이걸 하고 난 다음에 후회 막심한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삶에서 제일 후회한 것이 뭡니까? 후회스러운 일이 뭡니까? 왼수를 만난 겁니까? 그 인간을 만난 겁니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가장 합당한 사람을 짝지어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데 참 후회 많이 해요. 지난 한 주간에도 살아가는 동안 우리가 후회하며 살아가고, 아, 이러면 안 되는데 하면서 또 말에 실수가 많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말에 실수가 없으신 분이시고 후회가 없으신 분이시고, 또 말씀하신 바에 대해서 반드시 이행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완전한 분이세요. 그렇지만 우리는 실수가 많기 때문에 그 실수를 통해서 다시 반복적인 실수를 하지 않기 위해서 훈련을 하고 또 훈련을 하고, 그래서 우리는 조금 더 다듬어지고 다듬어지고서 앞으로 후회하지 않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노력합니다. 우리의 언어 습관도 그러죠. <clears throat> 내가 왜 이런 말을 했을까? 내가 왜 이런 말을, 상처된 말을 했을까? 나는 말이 너무 빨라. 나 앞으로는 이런 말을 안 해야 되겠다. 그래서 성경에도 말에 실수가 없으면 온전한 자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우리 인생은 참 말에 실수가 많죠. 그래서 혀에 재갈을 물려서 이거를 정말 훈련하고 훈련하고 훈련해서 말에 실수가 없는 자는 온전한 자라 이렇게 칭함을 받는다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언어 습관에도 많은 훈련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뭐 I 메시지, you 메시지, I 메시지 위주에서 이제는 you 메시지로 가야 된다. 그거는 뭐냐면 내 입장에서 너 이렇게 해, 이렇게 한 것이 아니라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상대방의 어떤 동의를 구하는 언어 습관. 이게 참 언어 습관을 바꾸는 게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서 언어 습관하는 훈련 학교도 있고 훈련하는 것도 있고. 그래서 계속 이 습관이 되려고 그러면은 반복 지속해야 됩니다. 한두 번 잘했다라고 그래서 이게 막 되는 게 아니에요. <clears throat> 막 한두 번 뭔가 딱 잘했다고 그래서 아, 이게 내 실력이야, 그게 실력이 아니고 그러한 것을 계속해서 하기 위해서는 반복 훈련을 해야 된다는 거. 그러기 위해서는 지루함 이겨내야 됩니다. 정말 지루함을 이겨내야 됩니다. <clears throat> 주보의 맨 아래 한번 봐보시죠. 성공한 사람도 성공하지 못한 사람도 목표는 다 똑같아요. 그렇지만 뭐가 다르냐? 문제는 목표 설정보다는 환경과 습관이 중요합니다. 이 습관을 들이려고 그러면 지루함을 이겨내야 된다는 것이죠. 성공하는데 가장 큰, 또 나를 변화시키는데 가장 큰 적은 실패가 아니라 넘어진 것이 문제가 아니라 지루함입니다. 나 지루해서 나는 교회 다니는 것도 그래요. 교회 다니는 것도 맨날 똑같은 거 하다가 나 이제 지루하니까 그것을 이겨내면은 여러분들은 삶이 변화됩니다. 그래서 작은 습관의 힘이 나를 변화시킨다는 거죠.
참고적으로 도서 Atomic Habits라는 책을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작은 습관이 나를 변화시킨다. 뭔가 우리는 거대한 꿈을 세워놓고 거대한 계획을 세워놓고, 아, 나 이건 나 해야 될, 내가 이건 해낼 거야. 거의 그 거대한 계획 앞에 다 무너집니다. 그러나 작은 습관들, 이거는 이겨낼 수 있어요. 그런 내용을 참 제가 병원에 입원해 있는 동안에 이 책을 읽으면서 굉장히 큰 감동을 받았던 책입니다. 작은 습관의 힘. 그래서 마지막 <clears throat> 우리 청소년들한테 오늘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청소년들 중고등학생 설교하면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하고 싶은 것을 해라. 야, 너 하고 싶은 것 해. 이게 옳은 것인가? 아니면은 할 수 있는 것을 해라. 이게 옳은 것인가? 그의 인생에 그가 삶을 살아가는데 뭐가 정말 유익한가? 우리는 대부분 그렇게 얘기를 하죠. 너 하고 싶은 거 해. 하고 싶은 거 많죠. 애들, 청소년들 하고 싶은 게 뭐겠습니까? 너 하고 싶은 거 해. 뭐겠습니까? 게임. 너 하고 싶은 거 해. 그건 하고 싶은 거 해라고 해놓고 게임하냐? 그러니까 이러잖아요. 아니, 하고 싶은 게라면서 하지 말라 그래. 우리 부모님 세대는 뭔가 딱 계획이 있어요. 이거 했으면 좋겠는데 하면서도 그거 딴 그 내 그 틀에서 벗어나게 되면은 야, 그거면 되겠느냐 하면서 또 지도를 하죠. 그러니까 처음부터 하고 싶은 것을 해라. 이게 옳은가? 청소년들한테. 아니면은 할 수 있는 것을 해라. 제가 이 책을 읽기 전에는 저는 이런 말했어요. 너에게 유익한 것을 해라. 너의 인생 살아가는데 정말 필요한 것을 해라. 예. <clears throat> 그 전에 어떤 명사가 강의하는 것을 내용을 들고, 아, 그래, 너에게 정말 그 필요한 것을 해라. 앞으로 내가 살아가면서 정말 이것이 너에게 필요한 것인가, 그것을 해라. 하고 싶은 거 많죠. 네가 하고 싶은 것은 너의 어떤 그 인생의 사이드, 이게 굉장히 즐겁죠. 예. <clears throat> 저는 운동하는 거, 노는 거 굉장히 좋아해요. 근데 어렸을 때부터 놀고 운동하는 거 좋아해서 만약에 내가 그 길로 갔더라면은 어떻게 됐을까? 물론 여러분 생각할 때 지금 목사님 되길 잘하셨다 이렇게 할지 모르지만 저 성공했을 수도 있어요. 무시하지 말고요. 아, 내가 축구선수가 됐다 그러게 되면요, 뭐 지금은 국가대표 감독할 수도 있어요. 하고 있을 수도 있어요. 아, 웃지 마시고 여러분. <clears throat> 근데 그러한 것들은 제가 좋아하는 것들 있잖아요. 좋아하는 운동들은 이거는 좋아하는 것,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내가 인생을 살아가는데 메이저가 아니라 <clears throat> 사이드로서 내 인생을 즐겁게 하는 것들, 양념거리들로 하게 되면 인생이 참 즐겁습니다. 그러니까 네가 하고 싶은 것은 내 인생의 사이드가 되고, 네가 정말 좋아하는 것, 네가 <clears throat> 너 인생에 필요한 것, 네가 할 수 있는 것을 해라.
제 얘기가 아니라 여기서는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학생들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여러분 선택하시라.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것을 하든지 아니면은 할 수 있는 것을 하든지 아니면 네 인생에 정말 필요한 것을 하든지. 때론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항상 좋은 것만을 할 수 없어요. 하기 싫은 것도 때론 해야지 돼요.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매주일이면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거 매번 즐겁고, 예배드리는 것이 너무 즐겁고 기다려주고, 목사님 설교 듣는 것이 너무 즐겁고 기다려주고 막 은혜가 되고 항상 그러던가요? 아이고, 내가 설교 뭐 잘못한 것 같네 오늘따라. 근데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을 섬기면서 또 우리가 좋은 습관, 좋은 성품, 좋은 언어를 갖는다는 것은 굉장히 우리 인생에 좋은 것입니다. 내 인생을 성공으로 이끄는데 내 언어의 습관이에요. 우리 속담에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는다는 말도 있지 않습니까? 언어를 말을요 예쁘게 하게 되면요, 사람이 참 그 말은 성품이에요. 그 사람의 인격이고 그 사람의 인품이에요. 말하는 걸 보면. 근데 말은 쉽게 잘 안 고쳐져요. 말하는 것이. 예. 그래서 말에는 그 사람의 모든 것이 다 담겨져 있다고 그러잖아요. 그 사람 인격과 인품이 다 지적인 모든 것들을 전부 다 또 신앙인이면 신앙인의 어떤 수준까지 다 담겨져 있다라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말을 예쁘게 포장을 해서 <clears throat> 건네면은 상대방이 참 마음이 따뜻합니다. 근데 말을 막 던지잖아요. 아파요. 말을 던지면 아픕니다. 말을 예쁘게 포장을 해서 이걸 이렇게 건네주듯이 해보세요. 그래서 뭐 학자들이 많은 연구를 하지 않습니까? 뭐 I 메시지, U 메시지, 뭐 이렇게 이런 그 언어의 그 전달하는 그 방법 이런 것들 많이 연구를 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습관이 되기까지는 많은 반복적인 훈련이 필요합니다. 그러면은 좋은 습관을 만들 계속 반복적인 훈련이 필요하고, 또 이거 지루함을 이겨내려 그러면요, 제가 정말 우리가 그냥 내가 그렇게 내가 해야 되겠다 하면은 정말 어려워요. 힘들어요. 그러면은 주변의 사람의 도움을 받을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 이웃이 필요하고 좋은 신앙의 동역자, 좋은 신앙의 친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늘 이 성경에 볼 때 빌립이 예수님을 만났어요.
모세가 얘기하고 선지자가 예언한 그 일을 만났어요. 벳새다 사람 베드로와 야고보 요한의 동네, 한 동네 사람 빌립이 예수님을 만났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만나고 나니까는 너무 기쁘고 이제는 메시아, 곧 모세가 말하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메시아를 우리가 만나서 너무 기쁜데 이것을 가장 친한 친구에게 전해주고 싶은데 그 사람 바로 나다나엘이라는 친구가 있어요. 그래서 나다나엘에게 달려갔어요. 그래서 나다나엘에게 얘기합니다. 야야야야야, 우리가 지금까지 모세가 예언을 했고 또 여러 선지자가 오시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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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일을 만났으니 곧 나사렛 예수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나다나엘이 야, 무슨 나사렛에서 선한 것이 날 수 있겠느냐? 나사렛은 조그마한 동네인데 거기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겠느냐? 그러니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한번 와서 봐라. 네가 직접 와서 한번 봐라. 그래서 나다나엘이 빌립의 전도를 받고 예수님께 나가서 예수님을 만나고 영접하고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가 됐습니다. <clears throat> 그의 이름은 나중에 그의 이름은 바돌로매라고 나옵니다. 12 제자 가운데 바돌로매라고 나옵니다. 그러니까 나다나엘은 빌립이라는 좋은 친구를 두었어요. 그래서 예수를 만난 겁니다. 또 마가복음 2장 1절로부터 보게 되면은 중풍병자가 예수님을 만나서 고침받는 장면이 나옵니다. 중풍병자는 혼자 스스로가 걸을 수도 없고 밖에 나갈 수도 없었어요. 근데 그 네 명의 친구가 있어요. 네 명의 친구. 그래서 야, 내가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예수님의 얘기를 듣고 보니까 예수님을 만나면은 어떤 병이라도 고침받을 수 있더라 하는 것을 이 중풍병자가 들었던지 아니면 네 명의 친구가 먼저 들었는지는 성경에 확인되지 않지만은 제가 볼 때 <clears throat> 이 중풍병자가 혼자 아, 예수님을 만나면은 내가 이 고침받을 수 있다, 아마 이런 소리를 먼저 들은 게 아니라 네 명의 친구가 네 명의 친구는 이제 건강하니까 돌아다니다 보니까 들었어요. 야, 예수님 만나면은 어떤 병에서라도 고침받는다는 소리를 들었고 혹시 이 친구들이 봤을 수도 있어요. 맨 먼저 생각나는 사람이 야, 우리 친구 그 중풍병자 있잖아. 움직이지도 못하고 집에만 있는 누워있는 그 친구 있잖아. 야, 그 친구 가서 데리고 와서 우리가 예수님께로 데리고 가자. 아마 네 명의 친구들이 더 한 사람이 자기 친구 지금 누워있는 이 중풍병자에게 달려가서 야야야야, 너 예수님께로 가자. 예수님께로 가면 너 고침받을 수 있어. 쭉 설명을 하니까 <clears throat> 이 중풍병자가 아마 설득도 야, 그럼 나 좀 데려다 줘. 아마 제 스토리나 이게 맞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까지는 이 중풍병자의 믿음만을 강조를 해왔어요. 이 중풍병자가 예수를 만나면 난 고침받을 수 있다라고 했는데 이 사람은 중풍병자는 사실상 예수님의 사역이 그리 길지 않는데 이 사람이 집에 가만히 있는데 소식을 그때 뭐 라디오가 있는 것도 아니고 매스미디어가 있는 것도 아니고 <clears throat> 뭐 들을 기회가 없잖아요. 근데 네 명의 친구들은 돌아다니면서 아, 예수님 만나면 고침받을 자기들은 건강한데 야, 우리 친구 그 있잖아요. 걔를 전도를 하자. 그럼 네 명이 가가지고 주부 같다. 네 명의 친구 가가지고 야, 예수님 만나면 어떤 면으로 고침받을 수 있다고 쭉 들었던 것을 설명을 하고 또 설명을 하고 전도를 합니다. 그러니까 아마 이 중풍병자 그랬을 것 같아요. 야, 그러면 너희들이 나 좀 데려다 주라. 그러니까 야, 그래 그래 가자. 그래서 네 명이 그 데려다가 예수님 발 앞에 내려놓으니까 소자야 안심하라. 네 죄 사함 받았느니라 하고 이제는 내 침상을 들고 걸어가라 하며 고침받았잖아요. 이 중풍병자가 고침받은 것은 네 명의 친구의 도움이었었던 것입니다. 좋은 친구가 있었죠. 좋은 이웃이었죠. 환경이 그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이웃이 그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주변에 예수 믿는 사람 참 많잖아요. 여러분 별로 죄를 지을 기회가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주변에 예수 믿지 않는 사람만 계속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도 유혹받아서 거의 넘어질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렇게 좋은 환경이 있다는 것은 신앙생활하기 좋은 유리한 입장에 있다는 것이고, 또 좋지 않은 환경이 있다는 것은 그만큼 미혹받을 만, 유혹을 받을 만한 그런 많은 그런 그 위험 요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교회에 와서 막 술 마시고 담배 피고 그런 사람 한 사람도 못 봤어요, 교회에서. 그러니까 내가 30년 목회하면서 교회 와서 막 담배 피고 교회 와서 몰래 술 한 잔 갖고 와서 마시고 막 그런 사람 한 명도 못 봤어요. 왜냐하면은 교회에서는 술을 한번 담배 안 하시잖아요. 그죠? 딴 데 가서 할망정. 딴 데 가서는 안 믿는 친구들만 있으면은 <clears throat> 몰래 한 잔도 하기도 하고 뭐 그럴 수도 있겠지만, 그러나 적어도 교회는 환경이 좋다 이 말이죠. 다 믿는 사람이 있고 또 하기 때문에 여기서는 쉽게 막 죄를 막 그러진 않는다 이 말이죠. 이런 환경을 계속 지속하잖아요. 그럼 이 사람 변화됩니다. 환경이 그렇게 중요하죠. 제가 중요한 그 데이터를 하나 가지고 왔는데요. <clears throat> 그 베트남 전쟁 중에 얘기입니다. 이제 사실 베트남이란 나라는 참 불우한, 불행한 나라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나라는 그 중국의 전신이 뭐 송나라, 당나라, 명나라, 뭐 청나라 많은 우리가 그 압제를 많이 받아왔고 갈등 속에서 지내는 동안에 또 일본의 왜구가 침입해가지고 또 거기도 또 많은 그런 고난을 받았던 민족인데, 근래 들어서 가장 최근에 들은 얘기인데, 우리나라는 일제 36년 동안 강점기로 인해서 우리 조상들이 참 선조들이 많은 고난과 고통스러웠죠. 근데 베트남은 우리나라 훨씬 더 전에서부터 프랑스의 지배를 받아왔습니다. 1887년 <clears throat> 1887년부터 1945년까지 약 한 48년간을 프랑스의 지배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45년에 이제 뭐 2차 대전이 다 이제 끝날 무렵이지 않습니까? 프랑스가 철수를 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일본하고 이제 갈등 속에서 뭐 이래저래 한 10여 년 지나다가 베트남이 남과 북으로 나뉘어졌어요. 그래서 북쪽은 러시아의, 그때 당시 소련이겠죠. 러시아의 그 뭐라죠? 후견인. 그리고 남쪽은 남베트남은 미국의 또 지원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남북이 전쟁을 했습니다. 북쪽에는 사회주의, 남쪽에는 민족진영. 그래서 두 나라가 전쟁을 한 것이 1955년부터 1975년까지 20년간을 전쟁을 합니다. 지루하죠. 정말 20년 전쟁 대단하죠. 국민들의 삶은 얼마나 피폐되고 국민들의 삶은 얼마나 고통스럽고 고난스럽겠습니까? 그 퓰리처상 나오는 거 있잖아요. 어린 그 꼬마아이가 울면서 막 걸어 막 달려가는 그런 모습, 퓰리처상 받았던 그 사진도 있고 그러지 않습니까? 베트남 전쟁이 참 베트남에서는 불행한 20년 전쟁이었습니다. 근데 1973년에 미국이 철수하고 2년 후에 북베트남으로 사회주의로 통일이 돼버리죠. 그런데 그 이제 전쟁이 거의 끝나갈 무렵에 1971년, 그러니까 베트남 전쟁이, 남북 전쟁이 한참에 16년째 접어들었을 때, 전쟁이 16년째 접어들다면 우리나라는 6.25는 3년 전쟁이지 않습니까? 6.25는 3년 전, 2년 몇 개월, 대략 한 3년 가까운 전쟁 중에서도 한반도 전역이 막 피폐되고 황폐화가 되고 얼마나 먹고 사는 일에 정말 힘들었습니까? 근데 베트남은 16년째 전쟁에 접어들었을 때 미군이 파병된 지가 1964년 무렵에 파병이 됩니다. 미국의 대규모의 미국 군사들이 파병이 된 지가 1964년경입니다. 그러니까 한 6, 7년, 7년 정도 지나니까 전쟁을 그렇게 해서 가니까 사람이 죽고 피비린내 나고 또 뭐 언제 죽을 동료들이 죽고 그런 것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를 받으니까 이때 미국 병사들이 마약을 시작을 했어요. 헤로인과 코카인 이런 마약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미국 병사들이 20%, 파병된 미국 병사들 가운데 20%가 헤로인과 마약에 중독이 돼 있어요. 근데 그 마약에 중독되면 이걸 고친다는 것은 진짜 어렵다는 거 우리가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경험을 안 해봐도 알고 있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주변에 보니까 너무 힘들어하거든요. 고칠 수 없거든요, 이게. 마약과 또 이런 헤로인이나 이런 마약에 중독되는 것을 정말 거기서 벗어난다는 진짜 어려운가 봐요.
근데 이 전쟁 중에서 그 피비린내 나는 전쟁 중에 동료들이 죽어가고 막, 근데 전쟁의 스트레스 때문에 이것을 이겨내기 위해서 마약을 시작한 사람 미국 파병 군사 중에서 20%가 마약에 중독이 돼 있어요. 근데 그걸 고쳐보려 본인도 알죠. 아, 이건 내가 마약하면 안 되는데, 안 되는데, 안 되는데, 안 되는데 하면서도 어쩔 수 없이 손대고 손대고 또 다시 손대고 손대고 자꾸 그럴 수밖에 없는 악순환의 반복이에요. 그리고 이제 1973년에 71년의 통계가 그렇습니다. 1902년에 1973년에 이제 파병 미국이 다 철수해버리죠. 철수하고 또 2년 후에 이제 북베트남으로 통일이 돼서 이제 사회주의 국가가 됩니다. 근데 이제 병사들이 귀국할 때 이런 보고를 받아요. 미국의 파병된 군사 가운데 20%가 마약에 중독돼 있습니다. 라고는 당시에 닉슨 대통령이 그 보고를 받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그러니까 닉슨 정부에서는 마약 남용 예방 특수활동기구를 창설했어요. 그래서 이들 그 미국 그 베트남에서 돌아온 그 마약에 중독된 사람들을 위해서 재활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책임 연구원이 리 로빈스까지는 몰라도 돼요. <laughs> 근데 특별 책임관을 두면서까지 이들을 케어를 했어요. 그 후로 무려 90% 치료에 성공을 했어요. 90% 치료에 성공을 합니다. 근데 비결이 뭐냐라고 릭 로빈슨에게 물어봤어요. 비결이 뭐냐? 그 사람이 이렇게 발표를 했어요. 비결은 귀국 후 마약에 노출되지 않도록 관리했기 때문에 그런 그 환경을 바꾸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마약에서 벗어날 수 있었다. 오늘 키포인트는 그겁니다. 마약에 노출되지 않도록 환경을 바꿔줬다는 것이죠. 전쟁 중에 계속 그대로 놔뒀더라면 하면 20%, 30% 그 이상 계속해서 마약에 손을 대고 아마 그랬을 겁니다. 그런데 귀국 후에 그 사람들을 특별히 관리해서 마약에 노출되지 않도록 새로운 재활 프로그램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환경을 바꿔주니까 이 사람 변화된 겁니다. 환경이란 그렇게 중요한 것이고 우리 이웃과 내 친구가 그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 하려면은 좋은 습관들, 또 반복된 좋은 습관들을 가져야 되는데 이것을 길들이려면 좋은 환경을 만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좋은 환경 속에서 내 삶을 바꾸는 것입니다. 그러려면 가장 좋은 환경이 어디입니까? 교회입니다.
여러분들이 신앙생활하고 섬기는데 헌신하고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또 응답받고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는데 또 하나님의 사랑이 관심이 집중되는 곳이 어디입니까? 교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교회에 모이기를 힘쓰면은 하나님께서도 힘써 주십니다. 여러분들이 교회에 대해서 무관심하고 좀 소홀히 하게 되면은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만큼 많은 좋지 않은 환경 속에 노출되기 때문에 신앙생활하기가 참 힘들어진 거죠. 여러분들 가만 생각해보세요. 왜 내가 신앙생활을 내가 잘 못하고 있는가? 여러분 환경을 한번 들여다보세요. 내가 신앙생활하기 좋은 환경인지 아니면은 그렇지 못한 환경인지 한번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을 내가 정말 왜 내가 모임에 잘 못하고 내가 왜 잘 못하고 있지 한번 보세요. 왜 내가 옛 습관들을 고치지 못하고 있지? 왜 내가 어느 습관이랄지 또는 옛 습관 이를 고치지 못하고 있지? 한번 가만 생각해 보세요. 그럼 여러분 환경을 한번 보세요. 좋은 환경인지 아니면은 그렇지 못한 환경인지 한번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올해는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에 정말 더 열심을 가지고 더 하나님과 가까워지고 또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더 사랑을 받고 은혜를 입으려면은 여러분 환경을 바꾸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은 좋은 환경 속에서 좋은 습관이 나오고 좋은 습관 가운데서 좋은 성품이 나오는 것입니다. 신앙생활하기 좋은 정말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정말 기뻐하시는 성도 여러분들이 되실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 히브리서 10장에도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도 같이 하지 말고 너희는 더 모이기에 힘쓰는 자들이 되라. 신년 첫 1월 1일 예배 때 그 히브리서 그 10장 23절 보면 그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모이기를 피하지 말아라. 말세가 되면은 자꾸 모이기를 피하고 모이기를 거절하는데 모이기를 피하지 말고 모이기에 힘쓰라. 그러면 예배도 잘 나오고 또 셀 예배도 잘 나오고 그래서 여러분들을 신앙생활에 좋은 환경을 여러분들이 만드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변화될 수 있어요. 마약에 중독된 사람도 90%가 치료를 받지 않습니까? 마약에 노출되지 않도록 좋은 환경을 만들고 환경을 바꿔주니까 마약 환자도 고침을 받았어요. 여러분, 하나님을 만나는 좋은 환경 속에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잘 섬기는 믿음이 더 진일보하고 더 성장하는 한 해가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좋은 이웃, 좋은 신앙의 동역자, 좋은 환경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중풍병자 고침받는 것도 바로 좋은 그런 친구들을 뒀기 때문에 그런 것이고, 빌립도 나다나엘이라고는 좋은 친구를 뒀기 때문에 그가 예수를 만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올 한 해 동안에 정말 좋은 환경 속에서 우리가 신앙생활 잘할 수 있도록 하나님 나를 인도해달라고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